방송인 이경규가 약물을 복용한 상태에서 운전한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구일 엠비엔에 따르면 서울 강남경찰서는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이경규를 조사 중입니다. 이경규는 지난 팔 일 오후 두 시 오 분쯤 서울 강남구의 한 실내 골프 연습장에서 자신의 차량과 차종이 똑같은 다른 사람의 차량을 몰고 자신의 회사로 이동했습니다. 이후 해당 차주는 차량 절도 의심 신고를 했고 경찰은 주차관리 요원이 차량을 헷갈려 이경규에게 잘못 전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경찰은 골프장으로 돌아온 이경규를 상대로 음주약물 검사를 실시했고 음주 측정에서는 음성 결과가 나왔으나 약물 간이시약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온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날 이경규는 경찰과 임의동행하던 중 약물을 내밀며 처방받은 약을 복용했을 뿐이라며 억울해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